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 월요일날 김용민의 관훈클럽에서 은수미 성남시장이 나와서 이재명 지사님 관련해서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지난 1년 동안 하루에 두세 번씩 검찰이 이재명 지사님 관련해서 탈탈 털었다고 합니다. 1년 동안 하루에 두세 차례씩 이재명 지사님 관련해서 자료 제출이라든가 전화통화 내역이라든가 등등 해서 어마어마하게 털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방금 들으셨지만은 1년 동안 하루에 두세 차례씩, 여러분 집 청소할 때 하루에 두세 차례씩 1년은 고사하고 한 달 동안 이래도 이렇게 대청소합니까? 하루에 두세 번씩? 1년 아니고 한 달 이래도? 우리가 그때 당시에 이재명 지사님 관련해서 온 나라가 막 진짜 광란이었죠. 그 바람이 불었을 때 이재명 지사님 엄청 털은 건 알고 있는데 이 정도인지는 진짜 몰랐습니다. 검찰이 거의 뭐 상주하다시피 한 거죠. 그때도 성남시청 엄청 수색했잖아요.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압수수색 발급해갖고 압수수색 들어가고, 그리고 분당병원도 그렇고 이재명 지사님 자택, 그리고 이재명 지사님 본인 핸드폰, 김혜경 여사님 핸드폰도 그때 압수수색 들어갔었나요? 심지어는 이재명 지사님 신체 수색까지 다 들어갔었잖아요. 엄청 털었잖아요. 자, 이와 관련해서 오늘 그냥 세 가지로 요약해서 짧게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이재명은 깨끗하다. 앞서 이야기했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검찰이 1년 동안 하루에 두세 번씩 이재명 지사님 관련하여 성남시청을 탈탈 털었다고 합니다. 자, 그 털었고, 여러 가지 이재명 지사님을 탈탈 털어서 이재명이 죄가 있다 해서 기소가 된 게 4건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뭐 친형 강제 관련해서 강제 진단 관련해서 검사자칭 뭐 대장동 뭐 이렇게 있습니다. 직권남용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에서야 이 판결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 네 가지 다 죄가 없다, 무죄가 나왔습니다. 그 하나 300만 원은 기존에 이 이재명이란 사람이 죄가 있습니다 해갖고 네 가지 기소된 게 아니잖아요. 직권남용조차 무죄로 나왔잖아요. 그런데 보도 듣도 못한 창조적인 판결이었잖아요. 없는 것을 만들어서. 그 TV 토론 때 그것도 전체적인 맥락이 아니라 한 토막을 잘라서 희대의 코미디 같은 판결이 내렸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의 절차상의 문제에서도 아, 이 사람이 이거 네 가지의 죄가 있다. 여러 가지 의혹들을 다 진짜 1년 동안 두세 번씩 그 성남시 털면서 했는데도 딱 네 가지 나왔는데 그것조차도 무죄가 나왔습니다. 깨끗하게. 그렇죠? 제가 이 말씀 드릴 때도 약간 제 자신이 좀 창피한 게 있어요. 왜냐면 대깨문이라는 소리도 있고 보통 그렇잖아요. 무슨 야 정치 저 새끼 빠순이다 빠돌이다. 우리 어떤 정치인을 지지할 때 이런 얘기 듣기 싫잖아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떤 정치인을 지지할 때 적당히 얘기합니다. 또 그게 사실이고, 야, 저 사람 다른 건 좀 부족해도 잘하는 게 70% 있으니까 지지하는 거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야만 자신이 합리적인 사람이라 누구한테 매몰되거나 빠가 아니라는 소리 듣기 싫어서. 저 또한 그렇습니다. 나름대로 자존심이 있는데. 그런데 거짓을 이야기할 수 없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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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조금이라도 있어야지 내가 그렇게 얘기하지. 일단 깨끗하게 나왔잖아요. 제가 저거 한 게 아니라 나름대로 그 기소 자체도 부당하다고 생각되지만 그것도 다 합당하다고 치더라도 이 판결이 지금 깨끗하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이재명은 위법 저지른 게 없고 법적으로 깨끗하다입니다. 두 번째, 새로운 게 없다. 앞서 얘기했던, 열거했던 이 네 가지 새로운 거입니까? 이재명 지사님이 경기지사에 부임하면서 이러한 일들이 퍼져서 이러한 의혹들을 조사한 겁니까? 아닙니다. 친형 강제진단도 그렇고 검사 사칭도 그렇고 대장동 이거 성남시장 시절 때 다 나온 거고 이때도 탈탈 털었던 거고 더 디테일로 들어가서 검사 사칭 방조 이거 한 예로만 들어도 그때 당시 KBS와 KBS 모 기자가 쎄쎄쎄 해서 이재명 지사님 그렇게 오명 씌워 누명 씌워서 그렇게 범죄를 만드는 거고요. 자, 그건 일단 차치하겠습니다. 여기서 새로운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 네 가지 기소건으로 무죄 판결을 받았는데 혹여 지금 이재명이란 사람이 경기지사의 권력이 있으니까 지금 검찰이 못 건든다, 만에 하나 그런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런 권력이 없고 당시 이명박근혜 그 권력층에 의해서, 그 권력에 의해서 이재명 지사님을 그때 탄압하고 나름의 방식으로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일들이 앞에 열거한 것들이었잖아요. 그런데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이런 게 위법적으로 밝혀진 게 하나도 없어요. 그것도 법적으로도 벌써 무죄가 판결 나왔습니다. 단순히 이재명 지사님이 경기지사 부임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던 게 아니고, 자, 세 번째 끝으로 도덕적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 정치인으로 우리가 지지를 하고 그 사람을 평할 때 물론 유법적인 차원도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더 엄격하게 우리나라의 눈높이에 잣대로 재는 게 도덕적인 흠결입니다. 지금 조국이라든가 나경원이 왜 국민으로부터 이렇게 분노를 일으키게 합니까? 그 사람들이 유법적인 차원이 없다고 칩시다. 절차상의 문제도 없다고 칩시다. 그런데 국민들이 공분하는 이유는 이 사람들이 특권층으로서 특혜를 얻으면서 그 삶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런 데서 자연스럽게 청탁도 하고 그 특권층에서 특혜를 받으면서 그 자녀 또한 그 특권층의 삶은 이렇게 살아가는 거에 의해서 일반 국민들이 분노하는 거잖아요. 도덕적으로 흠결이 어마어마하게 있는 거죠. 그런데 이재명 지사님 어떻습니까? 아까 유법적인 차원, 그 기소권을 제외하고 도덕적으로 문제 삼는 게 이거입니다. 친형 강제 진단. 이건 또 도덕적인 문제와 법적인 차원으로 우리가 혼합되어 있는데 법적인 차원과 도덕적인 차원을 같이 판결이 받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거를 뛰어넘어 도덕적으로 또 본다면 그건 국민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김부선 관련하여 또 김혜경 여사님 관련하여 정의를 위하여 개정, 이거죠? 이거잖아요. 근데 정의를 위하여 개정 실체가 있습니까? 실체가 있어요? 그것도 여기서 이 시간에 디테일로 들어가면 시간이 없으니까 실체도 없어요. 만들어진 거죠. 창조된 의혹이죠. 그럼 김부선 관련해서 무엇입니까? 대략적으로 얘기할 때 김부선이 주장했던 거, 인천 부두에 가서 낙지를 먹었다. 무슨 카드로 그때 했다. 어떻게 됐습니까? 그때 당시 낙지도 팔지도 않고 그때 당시 카드기, 단말기 사용도 안 했고 이것뿐만 아니잖아요. 신체에 점이 있다. 그것도 깠잖아요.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사과는커녕 잠자코 있기나 해야지. 도덕적인 문제 있습니까 여기서? 없습니다. 자, 친인척 비리, 자녀 문제 있습니까? 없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지금 조국이라든가 또 나경원이라든가 더 나아가서 뭐 권성동도 있고 김성태 딸 문제도 있고 청탁 문제도 있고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국민들이 분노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재명 지사님 어떤가? 이런 거에 대해 밝혀진 것도 없지만 당연히 <laughs> 이재명 지사님 친동생 야쿠르트 배달 2년 동안 하면서 그리고 청소부 하면서 과로사로 쓰러져 돌아가셨잖아요. 또 형은 어떻습니까? 뭐 페인트 공인이 뭐니. 그럼 지금 조국이라든가 나경원 자녀 문제처럼 이재명 지사님 자녀 문제 어떻게 됐나? 자, 이재명 지사님 지금 아들이 2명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1년인가 몇 개월 전쯤에 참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거 창피해야 될 일이 아닌데 조금 우리 일반적으로 사회적 통념상 좀 의아한 부분이 있고 조금 그래서 뭐냐면은 우리가 사회 지도층이라든가 등등의 유정자들을 봤을 때 앞서 이야기했듯이 어떤 특권의 삶, 특혜를 누리고 사는데 이재명 지사님은 그런 위치에 있으면서 그렇게 사는 흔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 자녀 1년쯤인가 그때 이재명 지사님이 지나치는 소리로 쓴웃음 지으면서 그 자녀 부분, 그 두 아들 부분 관련해서 스치듯이 이야기한 게 있어요. 그때 어떤 뉘앙스였냐면 백수로 지내는 거 같더라고요. 백수로 그냥 어디 취직 못하고. 그러니까 1년 전쯤이니까 1년 뭐 전, 뭐 후쯤 되니까, 전후쯤 되니까. 그러면 지금은 모르겠어요. 지금 뭐 취직했는지. 그러니까 어디 뭐 청탁도 하지 않고 그냥 일반 우리 서민들의 삶, 그런 청년들처럼 그냥 똑같이 뭐 이재명 지사님 그 자녀분들이 어디 유학 가서 뭐 군대 뭐 어떻게 돼서 뭐 그런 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실제로도 없고 도덕적으로도 문제도 하나도 없어요. 위법적으로 깨끗하고 새로운 것도 없고, 그리고 이 새로운 거 없다 해서 그 SBS 조폭 관련 문제 있잖아요. 그것도 이번에 새로운 게 아니라요. 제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지만은 이명박 때인가 박근혜 때인가 이것도 한번 수사 당국에서 한번 찔렀던 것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지금처럼 나올 게 없으니까 그냥 묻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기억으로는. 그것도 새로운 게 아니에요. 왜 안 털었겠습니까? 낱낱이 다 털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근데 조폭 관련은 이건 너무 없골랑 아니걸랑. 조금이라도 연유가 있었으면 벌써 했었죠. 근데 조금 내사하다 마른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제 기억으로는. 여하튼 새로운 것도 하나도 없고. 그래서 보통 이런 말들 하잖아요. 사람이 털어서 먼지 안나오는 게 어딨냐고. 근데 이분은 진짜 없으니까 없다고 하잖아요. 저도 이걸 뭐 어떻게 설명을 하겠습니까? 없는 걸 여기서 뭐 어떤 거 하나 누구라도 한번 반론을 제기해 보십시오. 뭐 어느 거 하나라도 뭐 없잖아요. 근데 제가 뭐 내가 나는 합리적인 사람이다 라고 나를 높이려고 없는 사실 얘기할 수 없잖아요.
아, 참 이런 정치인을 지지한다는 거, 이런 정치인을 발견했다는 게 참 대한민국의 희망이라고 봅니다. 제 자신에겐 또 고맙게 생각하고 탁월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여하튼 이재명 지사님은 깨끗하고 도덕적으로도 문제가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